핑크루비가 계단 선반 맨 위에서 며칠 버티더니 냉해를 입었습니다. 수요일까지 괜찮길래 놔뒀더니 목요일 아침에 얼었어요. 여기는 온도 변화가 심하지 않아서 살짝 얼은 애들은 이리로 데리고 와서 며칠 두고 보려고 합니다. 오늘 계단에 있는 다육이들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커다란 한파 피해가 없어요. 그래도 내일부터 다시 추워진다고 해서 제가 중간 부분 뽁뽁이를 덧대주고, 여기는 윗부분에 있는 아이들이 취약해요. 차가운 공기가 위에서부터 내려오기 때문에. 짜잔, 보이십니까? 제가 이렇게 천막처럼 뽁뽁이로 지붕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찬 공기가 직접 닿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뽁뽁이 지붕을 만들어주고, 밤이 되면 다시 신문지와 뽁뽁이를 덮어줄 거예요. 이 안의 온도는 13.4도이고 바깥은 1.8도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크다란 피해는 없이 지내왔는데 이제 겨울이 계속되고 추위가 계속되면은 피해가 날 것 같아서 조금 더 보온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 윗부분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몇몇 아이들은 살짝 얼은 듯한 아이도 있어서 온도차가 심하지 않은 창고에 지금 옮겨놓고 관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하우스용 테이프를 정말 잘 사온 것 같아요. 이게 없었으면은 유리나 벽면에 붙이기 힘들었을 텐데 스카치 테이프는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저건 단단하게 붙어 있어서 제가 작업하기 편했고, 저는 제 다육이들이 올 겨울에 그냥 무사하게 살아만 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안 예뻐도 괜찮다. 진짜 살아만 있어다오. 이렇게 하면 확실히 찬 공기가 좀 덜 내려올 거라 <laughs> 믿고 작업을 했는데 처음 한 거라 보니까 가운데가 밑으로 쳐졌는데 이거는 이 정도쯤이야. 바깥의 온도는 2.5도고 창고 안의 온도는 4.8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안은 한낮이라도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는 않지만 또 밤이라고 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계단하고는 반대예요.
이 핑클루비아 레이머스는 위칸에 있어서 목요일 아침에 보니까 계속되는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살짝 언듯해서 추운 선선한 창고로 가져다 놨는데 많이 회복됐네요. 처음에는 좀 색깔도 이상했는데 피치스 앤 크림도 창가에 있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쪽으로 가져오고, 린들레이금도 위칸은 아니지만 추위에 약한 듯해서 일로 가져왔습니다. 조이도 맨 위칸에 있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창고로 옮겨다 놓았습니다. 살짝 냉해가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애들은 지금 다 창고로 옮겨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 온풍기, 온풍기도 아니고 선풍기도 돼요. 선풍기도 되고 온풍기도 되는 이걸 갖다가 사온 게 얼마나 다행인지, 진짜 든든합니다. 아직까지 창고 안에 있는 아이들은 특별한 피해는 없어요. 그래도 여기가 그래도 실내라고, 춥지만 실내라고 나름 안전하네요. 햇빛은 많이 안 들어오지만 그래, 살아만 있어다오예요. 자, 새로운 추위가 시작된다니 다시 한번 보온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